그리고 정산은 5월 1일 목요일부터 5월 4일 일요일까지 대기건은 5월 13일 화요일날 지급하고요. 5월 5일 월요일부터 5월 11일 일요일까지 대기건은 5월 16일 금요일날 지급, 5월 12일 월요일부터 5월 18일 일요일까지 대기건은 5월 23일 지급, 5월 19일 월요일부터 5월 25일 일요일 대기건은 5월 30일 금요일날 지급, 그리고 5월 26일 월요일부터 5월 31일 토요일까지 대기건은 6월 10일 화요일에 지급합니다. 별도 신청 없이 시스템 통하여 자동으로 산정하여 지급한다고 되어 있네요. 신청 없이 자동 산정. 여기서 다섯 번째 양스러움이 나옵니다. 별도 신청 없이 시스템을 통해 자동으로 산정하고 지급한대요. 이게 되면 과적도 된다는 말이거든요. 근데 우리 지금 과적 어떻게 하고 있어요? 배민 어플에서 따로 신청해야지만 주잖아요. 깜빡하거나 스마트폰 활용 잘 안 하시는 분들은 못 받는 거예요. 분명히 과적도 자동 시스템으로 할 수 있는데 안 하고 있는 거고, 과적을 자동으로 산정하는 게 어려운 것도 아닐 거예요. 분명 이건 불순한 의도가 있다고 봅니다.